함께 오늘 여호수아 두 번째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수. 여호수아 두 번째 말씀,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리 다 찾았으면 어, 한 절은 제가, 그리고 한 절은 우리 여러분들이 한 절씩 우리 교독하면서 읽어볼게요. 성경책 없는 친구들은 옆에 친구랑 같이 봐주세요. 제가 먼저 읽도록 할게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같이 읽을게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어, 혹시 기억을 할지 모르겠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명령을 하셨었어요. 그 명령이 첫 번째는 어, 요단을 건너라는 명령이었고, 두 번째는 그 땅으로 가라라는 명령이었어요. 어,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명령만 하신 게 아니었어요. 오늘 말씀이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고 그 뒤에 함께 주시는 말씀인데, 그 말씀을 격려라고 할 수 있어요. 어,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너희가 누구를 믿고 무엇을 믿고 누구를 따라가야 할지 어, 확실하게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또 저희가 함께 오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보면서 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먼저 오 절 말씀에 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어, 두 가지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첫 번째는 격려고요. 두 번째는 어, 약속이에요.
어, 하나님께서는 일 절부터 사 절 그리고 오 절부터 구 절 계속해서 이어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어, 여호수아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어, 당장 눈앞에 닥쳐있는 상황이 두렵고 당장 눈앞에 닥쳐있는 상황에 대해서 앞으로 먼 미래에 대해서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어, 지난주에도 우리가 함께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도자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의 마음은 몹시 혼란스럽고 어, 두려워했고 걱정이 많았을 것이라고 같이 이야기를 했어요. 어, 이러한 여호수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셨어요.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격려를 하시는데 어, 격려가 하나님의 위로가 굉장히 파격적이에요. 그냥 대충 이렇게 어루만지는 그런 격려가 아니라 굉장히 파격적인 격려, 파격적인 약속을 하시는데 어, 그 말씀이 오 절에 나오고 있어요. 어, 너가 살아있는 날 동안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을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백성들에게는 이토록 어, 확실한 약속 그리고 확실한 절대적인 약속을 허락하여 주세요. 어쩌면 여호수아가 어, 두려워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너가 살아있는 날 동안에 너를 대적하고 너를 대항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을 거다라고 말씀하신 그 격려를 듣고 나서 마음속의 두려움이 다 모두 다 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추가로 또 이어서 두 번째 격려를 하세요. 두 번째 격려는 오 절에 똑같이 나와 있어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어, 여호수아는 모세를 사십여 년 동안 따라다녔던 사람이에요. 굉장히 이 하나님의 격려는 현실적이고 사실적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흔들리고 있던 여호수아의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확실하게 쐐기를 탁 박아주세요. 어, 여호수아는 분명히 봤어요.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그 본 거를, 아, 모세가 저렇게 축복을 받았구나. 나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면 저렇게 축복을 받을 수 있겠구나. 직접 눈으로 보고 느낀 바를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이 오 절의 말씀을 어, 삼 단, 삼 단 콤보 격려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절대 하나님께서는 떠나지 않겠다라고 이어서 같이 말씀하고 계세요. 어, 여호수아의 마음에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 있었을까요? 어, 저는 이 말씀을, 오 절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생각하면서 어, 여호수아의 마음에 있던 불안감은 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버렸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리고 앞으로 여호수아의 계속해서 성경을 같이 우리가 보면 어, 여호수아의 마음속의 두려움은 오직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뿐이지 내가 저 어, 가나안 땅으로 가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발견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하게 어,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어, 이 단어인데 어, 바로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어, 조금 전에 성경 말씀을 읽었는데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보면 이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의미의 말이 자극 다섯 번이나 나와요. 어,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단어로 세 번 나오고요. 그리고 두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한 번 나오고 놀라지 말라라고 또 한 번 나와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모든 내용을 합하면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왜, 대체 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자, 다섯 번이나 말씀하고 계실까요? 어, 먼저 처음으로는 어, 왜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말을 하고, 하고 있냐면 어, 여호수아에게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섯 번이나 반복을 하고 계시고요. 두 번째로는 어, 앞에서 나눴던 것처럼 여호수아는 연약한 인간이었기 때문에 어, 실제로 두려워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앞으로 나아가는 그 여호수아의 앞길, 어, 여호수아가 가는 그 가나안 땅, 어, 두렵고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분명하게 명령을 하고 계세요. 어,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해야 할 이유는 어, 분명해요. 어, 뭐 이렇게 애매하거나 어, 어려운 게 전혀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 강하고 담대하라. 무엇에 강하고 담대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어, 그 첫 번째 강하고 담대함이 <clears throat> 이제 어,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있을 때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지난주에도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어요. 어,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가나안 땅, 그 땅을, 어, 그 언약의 바통을 이어서 내가 지금 너에게 주겠다. 이미 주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것은 다름이 아니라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주셨다라고 생각하는 그 신뢰가 전적으로 필요했었어요. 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내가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어, 내가 준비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 어, 생각을 해보니까 전쟁 준비도 해야겠고요. 또 이제 지략 점검도 해야겠고, 또 우리가 싸워야 되면 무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맨손으로 싸울 수는 없잖아요. 무기를 또 점검을 해야 되겠고, 또 우리끼리 서로 공동체에 어, 마음도 하나로 모아야겠고, 어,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장 눈앞에 가나안 땅이라는 곳은 내가 원래 살던 내 집이 아니라 남이 살던 다른, 다른 민족들이 살던 집에 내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그 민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를 환영할 리가 절대 없어요.
어, 어서 오세요라고 할 리가 절대 없어요. 어쩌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준비를 했겠죠. 어, 가면 전쟁을 해야겠구나. 가면 어, 피가 터지게 싸워야겠구나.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 말씀에 전쟁에 대한 기록, 전쟁을 준비해라, 너희가 무기를 점검해라 라고 하시는 말씀은 단 한 구절도, 단 한 단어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어, 하나님께서는 어, 전쟁에 대해서, 대하여 전혀 이야기하지 않으시고요. 땅에 대해서, 가나안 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미 주셨다라고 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필요, 첫 번째 필요가 바로 강하고 담대함이고요. 어, 두 번째 강하고 담대함은 어, 칠 절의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볼 수 있는데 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칠 절, 팔 절에 나오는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 이유가 가장 어려운 것 같은데 그것을 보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 율법들을 다 지켜 행하고, 어, 율법, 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어, 다른 것을 하라, 다른 것을 준비해라 라고 말씀하신 게 전혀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모세를 통하여 주신 그 말씀을 지켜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어, 중요도를 따지면 이 율법 말씀은 별 다섯 개예요. 별 다섯 개가 가장 많다라고 쳤을 때 별 다섯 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강조하고 계세요. 어, 여호수아에게 엄청나게 강조를 하고 계세요. 어, 이 율법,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당시에는 우리 신명기의 어, 말씀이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내 너는 나를 사랑해라. 그것만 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 읽어보면 알아요. 단 하나도 하고 계시지 않지만 엄청나게 강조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추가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앞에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이 칠 절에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에는 오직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어요. 어, 어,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어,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여호수아야, 어, 다른 것은 걱정하지 말고 내가 모세에게 명령한 그 말씀을 지키는 것에 집중해라. 쉽게 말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것이었어요. 어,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살면서 다른 것들을 따라 살지 말라고도 말씀을 하고 계세요. 어, 이때 기록된 성경 말씀은 어, 하나님의 말씀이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닐까요? 지금 이 당시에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말하고 있는 율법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에 기록된 번역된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뭔가 어렵게 생각해야 되고 머리 써야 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게 아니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만 지켜 행하라. 너의 마음에 드는 것만 지켜 행하라. 어, 너희가 어, 이 상황에는 이 말씀만, 저 상황에는 저, 저 말씀만 지켜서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게 아니에요. 어, 칠 절에 보면은 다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다는 모두예요. 모두. 하나님의 말씀 모두. 어, 그렇지만 어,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시대, 어, 이십일 세기의 현대 시대에서는 어, 개인의 취향에 따라, 개인의 기호에 따라, 어, 개인의 마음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싶으면 지키고 안 지키고 싶으면 안 지켜요. 아, 저 말씀은 나랑 조금 마음에 안 들어. 내 마음에 안 들어. 나랑 상관없는 말씀 같아. 어, 멀리하고, 어, 나한테 좋은 말씀. 어, 이건 나한테 좋은 말씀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기독교인들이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오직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어, 예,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딱 하나님의 말씀 한 가지의 길만 보고 살라는 말씀이에요. 어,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고, 강하고 담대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지켜야 하는데, 이렇게 너희가 지키면, 지키면, 지키면 따라오는 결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게 오늘 성경 말씀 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형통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어, 형통이라는 단어는 어, 우리가 조금 쉽게 접근을 하자면 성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세상이 말하고 어, 지금 시대가 말하는 성공과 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공은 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세상이 말하는 성공은 어, 이런 기준이 포함되어 있어요. 어, 좋은 차, 좋은 집, 그리고 사람들이 알아주는 명예, 사람들이 알아주는 자리, 그리고 뛰어난 스펙, 어, 세상이 말하는 성공, 예. 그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형통은, 성공은 무엇이냐면 참 단순해요. 뭐 이거 이루어내라, 저거 이루어내라, 너 이 정도 높이로 올라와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참 단순한데, 단순한데 어, 정말 어려운 말씀이 어, 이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 형통하기 위해서 이것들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담대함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강하고 담대하게 지키면, 조건이에요, 조건. 형통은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형통하기 위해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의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자연스럽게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세요. 어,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계세요. 어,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리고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어, 앞에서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말이 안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백 퍼센트 아니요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전쟁을 해야 해요. 그리고 미리 어, 스포일러를 하자면 어, 뭐 여리고성 점령해야 되고요. 아이성 점령해야 되고요. 수많은 민족 족속들과 싸워야 해요. 어, 아주 힘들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들어가기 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하냐라고 말씀하실 때 어, 그것에 대한 이야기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어요. 다른 것은 하나도 말씀하지 않으신 이유가 어디 있냐면 실제로 전쟁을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실제로 창과 칼과 말을 타고 적군과 싸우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싸워요. 하지만 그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분, 전쟁을 지게 하시는 분, 전쟁의 결과를 손에 가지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전쟁 연습을 열심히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전쟁에 대한 준비를 많이 해도 하나님이 너는 전쟁 준비하지 말고 내 말씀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약속을 안 지키고 내가 하고 싶은 전쟁 준비를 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전쟁의 승리, 전쟁의 실패, 전쟁의 결과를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좋게 주시지 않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살고 싶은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참 단순한 방법. 너는 모세를 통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율법을 지켜라. 그 율법을 지키는데 강하고 담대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마지막 구 절을 우리가 함께 어, 봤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어, 구 절 말씀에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라고 나오고 있어요. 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라고 나오는 말씀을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어, 이 상황을 여러분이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봐요. 시장통. 여러분 시장 가봤죠? 시장에 이 사람도 말하고 저 사람도 말하고 저기 멀리 있는 사람도 말하고 여기 가까이 있는 사람도 말하고 모두 다 말하는 상황, 시끌벅적한 상황에서 이 상황이 그려지는 게 아니라 분명하게 말하는 사람과 분명하게 듣는 사람이 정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고 듣는 사람은 분명히 여호수아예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분명한 명령권자가 있어요. 여호수아에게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 야, 너 하나님 말씀 율법 다 지켜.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그만큼 귀하고 가치가 있고 엄청난 무게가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그 말도 어, 마음에 엄청 깊게 받아들였을 거예요. 하지만 그냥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야, 너 하나님의 말씀 잘 지켜야 돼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직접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의 귀에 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너 다른 거 준비하지 말고 내 말씀, 내가 너에게 준 말씀 지켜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그냥 어, 뭐 세상이 말하는 하나의 조각이 아니에요. 하나의 형상이 아니고 어, 하나의 뭐 또한 그냥 쉽게 아무데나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하나님만 스스로 계실 수 있어요. 우리는 절대로 스스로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 이외의 존재는 스스로 있을 수 있는 존재가 전혀 없어요. 어, 두렵고 떨림이 가득했던 여호수아의 마음에 어, 더 이상 두렵고 떨림이 있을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너한테 명령을 하고 있다. 너는 더 이상 두렵고 떨 이유가 없다. 하나님이 이제 앞으로도 앞에서도 삼 단 콤보로 이야기를 하셨어요. 여호수아의 마음에 엄청난 평안함과 격려를 주시기 위해서. 마지막 구 절 마지막이 가장 완벽한 격려고 가장 완벽한 약속이에요. 이 말씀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어, 모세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보고 어, 여러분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만 더 가까이 했었다면 어, 이 말씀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 모세의 하나님, 모세의 종, 모세가 섬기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여호수아 너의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말씀하고 있다. 여호수아가 어디로 가든지 전혀 제한이 걸려있지 않아요. 여호수아야, 너가 어, 북쪽으로는 어디까지, 남쪽으로는 어디까지, 동쪽으로는 어디까지, 서쪽으로는 어디까지만 가면 거기까지만 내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너가 어디를 가든 상관없다. 너랑 계속 함께 할 거다. 그러니까 너는 결국에는 가져야 할 마음은 강하고 담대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 이 약속을 분명하게 지키세요. 분명하게. 앞으로 여호수아의 말씀을 보면 여러분들이 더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어, 하나님의 격려는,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은 애매하고 모호한 말씀이 단 하나도 없어요. 분명하고 확실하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 말씀이 바로 뭐냐면 어, 이 말씀을 따라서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라. 그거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다른 것에 치우쳐서 사는 삶, 어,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내가 원하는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게 우리가 할 마땅한 도리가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자녀의 삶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따라야 가야 할 것은 어, 이 세상이 말하는 지식, 성공, 부와 명예와 부귀와 모든 자리 물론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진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영적인 존재들에게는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함께 생각하고 기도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는 앞으로 당장 내일, 당장 조금 있다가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두려워하고 떨 수밖에 없고 겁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도 똑같이 명령을 하고 계세요. 여호수아에게만 명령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도 명령을 하고 계세요. 강하고 담대해라. 그러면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너희에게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할 것이다. 가영이가 어, 저기 아래 의왕에 있든지, 어? 은교가 저기 김포에 있든지, 어, 선생님이 저기 경기도 연천에 있든지 상관없어요. 어디를 가든 제한이 걸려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확실하게 명령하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어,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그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자녀의 삶을 어, 살아내는 그런 한 주간이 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대표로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